안녕하세요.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입니다. 오늘은 제네시스g 칠십 차량을 소개를 해드릴 텐데요. G 칠십 차량 같은 경우에 순정 엠비언트 옵션이 순정 내비창에서 제어가 되지 않아서 핸들 리모컨으로 제어가 가능하도록 시공이 진행이 됩니다. 거기에 비노출 방식으로 시공이 진행이 되는 차량이라서 굉장히 은은한 빛이 차량에 퍼지게 되는데요. 거기에 추가적으로 일열 도어 스피커, 그리고 발 아래에 풋등을 시공을 해주셔서 차량의 분위기가 한층 더 업그레이드 됐습니다. 제품은 저희 에이비클 브이포 에스이 버전으로 시공을 해주셔서 다양한 멀티컬러가 적용이 됐고요. 공조 반응이라든지 후진 off, 도어 열림 기능 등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자, 비노출 방식으로 시공이 됨에도 차량의 분위기가 완전히 확 달라지게 아주 깔끔하게 시공이 진행됐는데요. 도어, 도어 라인의 가공이라든지 이런 부분을 굉장히 꼼꼼하고 예쁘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러면 차량의 내부로 들어가서 G 칠십 차량의 제어 방식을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자, G 칠십 차량 같은 경우에 핸들 리모컨으로 제어를 하게 되는데요. 핸들 리모컨은 여기 핸들에 보시면 왼쪽에 있는 이 채널 up down 버튼과 그리고 통화 종료 버튼으로 기능들을 제어하게 됩니다. 보시면 채널을 이렇게 올렸을 때 색상이 자연스럽게 변경이 되고 있는데요. 반대로 내려도 반대쪽으로 색이 이렇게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됩니다. 에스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멀티컬러들이 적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멀티컬러 부분과 또 통화 종료 버튼을 눌렀을 때 단색 컬러 부분으로 이렇게 넘어와서 단색과 멀티컬러를 내가 원하는 대로 세팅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지금 핸들 리모컨으로 이렇게 제어를 하고 있는데요. 어, 그러면 음악이라든지 라디오가 켜져 있을 때 주파수가 넘어가거나 음악이 바뀌느냐, 지금 보시면 여기 내비창에 지금 미디어가 off인 상태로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off인 상태일 때는 저희 ambient를 제어할 수 있는 상태가 되는 거고요. 자, 이렇게 미디어를 켜서 라디오라든지 음악이 켜져 있는 경우에 순정 리모컨의 본연의 기능으로 그대로 작동을 하고 저희 ambient는 반응을 하지 않게 됩니다. ambient를 제어하고 싶으실 때는 미디어를 off 시켜 놓은 상태로 ambient를 제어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에스이 제품 같은 경우에 다양한 기능들이 차량에 추가가 되는데요. 공조기의 온도를 올렸을 때 온도가 올라간다고 반응하는 공조 반응, 내리게 되면 파란색으로 이렇게 공조 반응이 작동을 하게 됩니다.
차에 후진 기어를 넣게 되면 ambient light가 일시적으로 전부 다 off가 되면서 후진할 때 시야에 방해받지 않고 편하게 가실 수가 있도록 세팅이 되어 있고요. 도어를 열게 되면 도어 열림 감지 기능이 작동을 해서 이렇게 열린 쪽 도어가 깜빡거리면서 알려주게 됩니다. 또 해당 기능 같은 경우에는 단색 컬러 부분에서 문을 열어놓은 상태로 색을 변경을 해주시면 도어 열림색이 변경이 되고, 원하는 컬러에서 문을 닫아서 저장을 해주시면 해당 색으로 저장이 돼서 다른 컬러로 하고 다니셔도 문 열림 색은 원하는 색으로 세팅하는 게 가능합니다. 자, 또 야간에 차량을 주행을 할 때 물론 비노출 방식으로 시공이 되는 차량이라서 눈의 피로감이 그렇게 크지 않지만 좀 더 은은함을 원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라이트가 켜졌을 때 자동으로 밝기가 떨어지는 밝기 감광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 해당 기능은 on/off가 가능합니다. 또 전체 밝기를 조절을 하고 싶으시면 통화 종료 버튼을 삼 초가량 꾹 눌러주시면 이렇게 전면부만 하얀색으로 바뀌게 되는데요. 이때 채널 up down 버튼으로 밝기를 내리고 올려서 원하는 밝기로 세팅하는 게 가능합니다. 완전히 내려주시면 ambient light를 이렇게 off 시키는 것도 가능합니다. 또 과속 구간을 지나실 때 속도를 초과해서 주행을 하게 되면 전체 라인이 붉은색으로 깜빡거리면서 과속하고 있다고 알려주는 과속 안내 연동도 적용이 되어 있고요. 단색 컬러가 자연스럽게 바뀌는 텐믹스 그라데이션도 저희가 부착해드리는 버튼으로 간편하게 적용을 시켜서 차량의 분위기를 다르게 연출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제네시스 G 칠십 차량에 시공된 저희 에이비클 버전 사 에스이를 알아봤는데요. 에스이 버전 같은 경우에 브이포가 가지고 있는 기능들을 함축시켜서 다양한 멀티컬러와 다양한 기능들이 추가적으로 반응하도록 가성비 있게 구성된 제품입니다. 이렇게 에스이 제품으로 시공을 받고 싶으시면 언제든지 저희에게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우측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빠르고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릴 테니까요. 궁금하신 점이 있으시면 언제든지 문의 남겨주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고품격 프리미엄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광주지사에서 제네시스 G 칠십 차량에 시공된 에이비클 버전 사 에스이 버전을 소개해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